네, 이 차량은 인피니티 fx 삼십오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머플러가 플랜지가 플랜지가 끊어져서 소리가 납니다. 근데 이거는 양쪽을 다 교환을 해야 소리가 잡혀요. 이 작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머플러를 떼어서 이쪽에 플랜지를 하나 만들었습니다. 여기 잘라놓은 플랜지 이렇게 썩어 갖고 다 끊어, 끊어서 없애고 양쪽으로 플랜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조립을 할 예정입니다. 이게 똑같은 플랜지가 나오질 않으니까 이렇게 만드는 게 최선이고, 안 그러면 중간 소음기하고 뒷소음기 두 개를 다 교환하셔야 돼요. <laughs> 예, 조립하겠습니다. 예, 조립하고 시동 걸고 소리를 확인합니다. 예, 조용하네요. 예, 다 됐습니다.